출근했는데 너무 더워요. 오늘은 에스디씨에이 과정 첫 수업하는 날인데 선생님이 미리 강아지 데리고 오신다고 얘기해 주셔가지고 엄청 기대돼요.
안녕하세요.
아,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강아지는 안 데리고 왔어요?
아, 강아지 오늘 집에 언니 온다 해가지고.
응. 아, 진짜요?
네.
강아지 오, 다음 주는 데리고 오세요?
다음 주 데리고 올 것 같은데요.
궁금해가지고 저 강아지 오는 줄 알았어, 오늘.
아니, 진짜. 그러니까.
근데 음, 어, 맞아요. 옆에도. 토끼는 여기에다가 빨리 그냥 또 부어주면 될 것 같아요.
네.
대신 여기를 좀 데우시고.
아,
응. <laughs> 아니면 방향, 이걸 저는 이렇게 꼬집듯이 닦아요.
아,
그리고 얘가 너무 여기서 오랜 시간 있으면 타고 흐르거든요. 그래서 저는 팍 숙여서 바로 이렇게.
네. 아,
이것도 약간 나름 스킬인가 봐요. 근데 하니까 저는 익숙해져서 괜찮은데 색깔이 완전 잘 어울리게 그거 됐어요.
그니까요. 아, 음.
응. 저는 따뜻하게 조금 해주면서 이게 지금 초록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이럴 때는 살짝 틴트해서 이렇게 좀 빼주시면 초록 느낌이 좀 사라져요.
오늘 하루 종일 켰는데 이십구 도. 너무 더워요. 어쨌든 키트 영상은 다 찍었어요. 사실 영상 찍는 건 쉬운데 문제는 편집하는 게 제일 힘들고 어려운. 오늘 퇴근하고 요가 갔다가 한번 편집해보려고요. 그리고 재료를 시켰는데 거래처 사장님이 선물로 이거 보내주셨어요. 요게 브래그 organic apple cider vinegar, 유기농 사과식초 같은 건데 요거 물에 밥 먹기 전에 물에 타먹거나 하면은 혈당 줄어든다고 하더라고요. 선물로 주셨어요. 요거는 아까 수업 시간에 왁스가 남아서 저도 집에서 태우려고 같이 하나 만들었어. 음식 했을 때는 한 번씩 꼭 태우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진짜 음식하고 난 냄새가 싹 빠져가지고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핸드메이드 캔들. 오늘 그리고 하필 더운데 이 니트 <laughs> 원피스를 입어가지고 이게 아주 패착의 원인이야 오늘.
그나마 손해라도 없어서 다행이다.
<sighs>
네. 내일 올라올 때 추루 좀 갖다 같이 올라올
응. 아, 추루 갖고 올게 내일. 어, 까먹지 않게. 갈게. 안녕.
어, 맞아요. 천장 더! 마지막! 셋! 어, 더 이쪽으로 돌아야 되는데, 둘! 하나.
쫑이. 쫑이. 어머. 에어컨을 안 켜고 갔다니.
괜찮아 땡땡땡땡땡.